46장에서는 애굽 가족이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먼저 1절로 7절에서 야곱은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브엘세바는 과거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은 시점에 살던 지역이었습니다. 또 이삭도 야곱을 낳을 무렵에 브엘세바에서 지냈습니다. 야곱이 형의 위협을 피해서 하란으로 떠날 때에 출발했던 곳이 브엘세바입니다. 야곱이 유년 시절을 보냈던 지역입니다. 이 브엘세바를 통과하며 애굽으로 내려가는 시점에 야곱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3절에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에서 안전하게 지낼 수 있을지 또 약속의 땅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을지 두려웠습니다. 아마 브엘세바 어린 시절의 고향을 지나면서 하란으로 떠났던 그 기억이 되살아났던 것 같습니다. 야곱으로서는 젊은 시절에 하란으로 한번 떠났다가 돌아왔고 이제 노년의 두 번째의 긴 여정을 시작합니다. 생애에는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지 못할 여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위로하십니다. 나는 하나님이다. 하란에서 함께했던 것처럼 애굽에서도 너와 함께하며 너를 지키고 보호할 것이다. 거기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그리고 너로 인도하여서 약속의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 나는 약속의 신실한 여호와 하나님이다. 야곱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하여서 애굽으로 담대히 내려갑니다. 오늘날에도 우리가 인생의 새로운 여정을 시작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앞날이 예측이 안 되고 두려운 상황이 앞에 기다리고 있기도 합니다. 그때에도 예수님께서는 신실하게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를 안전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실 것입니다. 주님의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너로 다시 올라오게 하겠다 하는 이 약속은 야곱의 생전에는 실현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후손들을 통해서 그의 시신을 약속의 땅으로 데리고 와서 묻는 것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땅에서와 마찬가지로 다음 세상에서도 함께 하시면서 주님의 약속을 우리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주의 은혜와 신실하심을 의지하면서 어디서나 담대하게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8절로 27절에서는 애굽으로 내려간 야곱의 자녀들의 명단이 나옵니다. 전부 70명이라고 합니다.
이 4명의 아내들, 레아가 낳은 자손들 33명, 또 실바가 낳은 자손들 16명, 라헬이 낳은 자손들 14명, 빌하가 낳은 자손들 7명, 합쳐서 도합 70명의 자녀들을 데리고 애굽으로 내려갔다고 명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명단에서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먼저 8절로 15절에 레아의 자손은 모두 33명이라고 하는데 잘 세어보면 32명입니다. 일찍 죽은 유다의 아들 엘과 오난까지를 포함하면 34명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33명이라고 하는 것은 엘과 오난은 제외하고 남편이었던 야곱까지를 이 레아의 사이에서 태어난 자손의 숫자에 포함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다의 자손으로서 그 유다의 며느리와 결혼 사이에서 낳은 자식들까지 함께 이 숫자에 포함을 시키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다말을 주님의 족보 가운데에 포함을 시켜 주셨습니다. 그의 그 하나님의 자손을 낳고자 하는 그 열심을 받아주셨습니다. 또 여기에 레아의 후손들, 라헬의 후손들을 보면 요셉과 베냐민 사이에서 많은 자녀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 베냐민의 아들들이 또 여러 명이 나오게 됩니다. 비록 그 라헬은 그 생전에 2명의 아이밖에 낳지 못하고 베냐민을 낳으면서는 죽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 여인의 눈물을 위로하여 주시고 결국은 이렇게 많은 손자를 거둠으로써 풍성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 족보에는 딸들이 2명밖에 포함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며느리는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손자녀들도 거의 포함이 안 된 것 같습니다. 70명이라는 숫자를 강조하기 위해서 선택된 족보입니다. 종들을 포함해서 실제로 야곱과 함께 애굽으로 들어간 사람들은 여기에 나온 이 70이라는 숫자보다 훨씬 많았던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미 야곱의 자손들을 70명, 이 완전한 수로 표현되는 만큼의 인원으로 아주 풍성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장차 이 인원들이 애굽으로 들어가서 많은 숫자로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는 이 축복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야곱이 처음 하란으로 갈 때는 홀로 갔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그에게 복 주셔서 많은 자녀들을 낳게 하여 주시고 또 재산들을 형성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지금 애굽으로 내려갈 때에는 자녀들이 70명인데 이 타향에서 생활을 하면서 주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에 수많은 자녀들을 얻게 될 것임을 예견하여 줍니다. 28절로 34절에서는 야곱 일행이 애굽으로 내려가서 요셉과 재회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요셉은 눈물로 아버지를 맞이합니다. 그동안의 여러 사연들과 또 서름들을 함께 대화 나누면서 이제 풉니다. 요셉은 이제 가족들이 구체적으로 애굽에서 머물 계획을 세웁니다. 고센 땅에 머무르게 하려고 생각했습니다. 이미 앞서서 45장에서 바로 왕이 요셉의 가족들을 고센에 머무르게 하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러한 바로 왕의 결정을 확실하게 하려고 합니다. 고센은 나일강의 하류 쪽에 있는 비옥한 땅입니다. 지도로 보면은 그 남쪽에서 나일강이 발원해서 북쪽으로 올라와서 지중해 쪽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지도로 보면은 그 위쪽에 해당되지만 실제 지대가 더 낮은 지역입니다. 주로 이 땅이 목축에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그곳에서 거주하지 않는 편이었습니다. 땅이 비옥하고 비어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전하게 머무르면서 자신들의 그 신앙을 지켜가기에 아주 좋은 곳이었습니다. 요셉은 바로의 허락을 받기 위해서 가족들과 함께 상의하며 계획을 세웁니다. 목축하는 민족이라고 직업을 소개하도록 말을 맞춥니다. 이것은 실제로도 거짓은 아니고 사실입니다. 그런데 바로의 앞에서 이 사실을 더욱 부각시키도록 가족들에게 미리 조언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린 시절 요셉의 꿈을 통해서 그 가문의 지도자가 되고 장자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약속이 요셉의 인생 가운데에 실제로 실현되고 있는 것을 이 장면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리고 뿔뿔이 나뉘고 흩어졌던 가족들이 실제로 하나로 다시 회복되고 모여서 공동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온 가족이 한마음으로 협력하는 이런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야곱의 집안은 많은 변화를 겪었습니다. 야곱이 변화했고 또 그리고 그 자녀들이 변화하였습니다. 요셉의 고난이 그 변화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요셉이 자신의 고난을 잘 감당하고 형제들을 용서하고 다시 그 형제들을 받아들여주면서 온 가족이 하나로 연합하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신앙하는 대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 가정과 교회 가운데에 여러 갈등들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먼저 고난당하심으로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요셉의 고난이 야곱의 가문을 하나 되게 만들고 회복하였듯이 그리스도의 고난이 오늘 우리의 무너진 가정과 교회를 일으켜 세우는 해결책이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죄를 용서받고 또 다른 사람들의 죄를 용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가정과 교회가 그리스도의 이 은혜 가운데에 하나됨을 이루고 회복되는 풍성한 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동행하심을 의지하여서 복된 인생길을 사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 야곱의 가문을 신실하게 인도하여 주시는 내용을 오늘 창세기 46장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의 가정과 교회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신실하게 인도하심을 확신시켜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오늘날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항상 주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두려움 가운데에 떨며 위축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주님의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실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면서 담대하게 앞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가정 가운데 지금까지 풍성한 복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의 성도의 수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이 흥왕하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주님께서 계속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며 우리의 삶과 또 가정과 교회에 복 주시기를 구합니다. 말씀이 흥왕하고 또 사람이 수가 넘치고 계속해서 성숙해 나가는 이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또 교회 가운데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에 저희가 장로 선택 투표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주님, 저희 교회에 추수할 곡식이 많되 일꾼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주님의 참 종된 직분자를 세워주시고 그래서 더 많은 성도들이 주님의 사랑 가운데 은혜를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주님의 뜻을 바르게 분별하여서 주님께서 내려주시는 장로를 잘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요셉의 고난을 통해서 이 야곱의 가정을 하나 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도 가정과 교회 가운데 또 이 세상의 공동체 가운데 여러 어려움이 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퉁이 돌이 되어 주셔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죄를 씻고 회개함으로 주님 안에서 참된 화해와 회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속에 여러 인간관계로 인하여서 갈등하고 또 상처가 있는 우리 성도들 어루만져 주시고 화평의 사자로 주님의 도구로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삶 가운데 모든 문제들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며 하늘로부터 오는 은혜를 간절히 바라며 나아갑니다. 이 세상에 무엇을 의지하고자 하는 우상숭배의 마음을 철저히 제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우리 삶의 모든 필요와 우리의 영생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로운 기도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